정부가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 조치인 화이트리스트 국가 제외 방침에 대해 강력한 철회 요구에 나섰습니다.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이십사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일본의 수출 무역관리령 개정에 대한 우리 정부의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날 성 장관은 한국의 재래식 무기의 캐치올 통제가 불충분하다는 일본의 입장은 한국의 수출 통제 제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반도체 소재 세 개 품목에 대한 수출 통제 강화 조치 역시 즉시 회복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일본 정부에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미 시행 중인 반도체 소재 세 개 품목에 대한 근거 없는 수출 통제 강화 조치는 즉시 원상 회복되어야 합니다. 또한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려는 수출 무역 관리령 개정안 역시 철회되어야 합니다.
산업부는 이번 조치로 지난 육십여 년간 발전시켜온 한일 간의 경제협력 틀이 깨지길 바라지 않는다며 자유무역 질서를 함께 만들어가자고 전했습니다.